이런 장면 따로 모아서 편집하면 인기 폭발할 텐데. 칭찬 감사합니다. 근데 제가 영상 편집할 줄을 몰라요. 아니? <laughs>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하우형 살려주세요. 한나형 살려주세요. 그아! 저!
맡겨주십시오.
지연!
작전 개시.
그아! 실험 내놔, 이 새끼야. 내 거야, 이 새끼야.
확인했습니다. 작전상 후퇴해야겠습니다. 이 의무관 마음에
니꺼, 내꺼, 내꺼, 내꺼. 어? 폴스타트 이거 먹고 있나?
놈들을 바닷속으로 쳐넣어라.
저거 먹고 있네. 하나 또 없다. 근데 뒤에서 요 하엔나가 올 텐데? 티르한데가 여기 지나갔는데? 뭐야? 얘네 다 뭐해?
공격을 멈춰라.
부상유발이요. 잘가요.
그래요. 마음에 드는군요.
궁딜 천백. 야, 내 목숨을 바쳐서라도 이꼬미가 했던 말 나는 지키겠다.
열 명의 영웅과
어? 이꼬미가 뭐라 그랬다고? 살았다고 생각하는 순간 죽는 거야. 지금 살았다고 생각하지? 죽었어, 너는. 왜? 너가 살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야, 이 새끼야. 알았어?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추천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유튜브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